와, 맛있게 잘 먹네. 이야, 잘 먹는다. 아이고, 이쁘다. 어, 거푸집도 건강하게 지어놨군요. 아이, 잘했어요. 얘는 어떻게 먹나? 볼까? 어, 배가 안 고픈가 보다. 어디 갔지? 어, 배가 안 고파? 어, 먹나? 어, 잘 안 먹네. 아, 얘 잘 먹는다. 어, 얘는 빨갱이는 아픈데도 불구하고, 어우, 잘 먹네. 아, 다리가 이렇게 붙었어요. 지느러미가 사람 다리처럼. 근데 얘 지금 이거 치료하고 있거든요. 근데 오늘 보니까, 아침에 보니까 약간, 약간 나은 것 같아요. 지느러미 한쪽이 약간 벌어진 것 같아요. 근데 잘 먹네요, 먹이는. 어, 여기서 볼 때 위에 지느러미가 약간 펴졌어요. 아유, 침대에서 잘, 침대에서 쉬기도 하네요. 아이고, 침대에 숨었네요. 거푸집도 만들었어요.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가 봐요. 다행이다. 아이, 빨리 나아라. 아이고, 아이고, 밥도 잘 먹네요. 어, 영 지느러미가 붙었던 지느러미가 지금 펴지고 있어요. 지금 보이는 왼쪽 지느러미는 오른쪽에 비해서 많이 펴졌죠. 아, 빨리 나아야 할 텐데. 너무 감사합니다.